인생 스승 김장하 선생, 청렴결백 대쪽 판사 문형배. 그 스승의 그 제자네요. 문형배 헌법재판소 권한대행 판사님이 이런 분인 줄 몰랐습니다. 이천십구 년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국회 청문회에서 문형배 판사는 재산이 이십칠 년간 판사 생활하면서 사억이 안 되는 재산을 가진 것으로 신고했으며 조사 과정에서 재산 누락이나 불법적인 재산 형성이 없다고 확인되었고 표창원 의원은 재산 형성 과정에서의 흠결을 찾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재산 형성 과정의 흠결을 하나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정치구단 박지원 의원도 문형배 재판관에게 존경의 뜻을 표했고,
거듭 후보자의 도덕성에 대해서 존경을 표합니다.
부끄럽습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이런 칭찬 일색의 청문회에 부끄럽다고 하며 결혼하기 전 부인과 다짐한 얘기를 전하면서 청문회장인지 감동의 드라마 촬영장인지 청문회를 보는 국민들을 감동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이십칠 년 동안 법관 생활하셨는데 너무 가소한 거 아닌가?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그 제가 결혼할 때 그 다짐한 게 있습니다. 평균인의 삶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최근 통계를 봤는데 그 평균 재산이 가구당 한 삼억 남짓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재산은 한 사억 조금 못 되는데요. 평균 재산을 좀 넘어선 것 같아서 제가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청렴한 공직자가 되기까지는 본인의 공직자로서의 철학이 중요하게 작용한 것이 사실이지만 문형배 판사에겐 훌륭한 스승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독지가인 김장하 선생을 만나 대학교 사 학년까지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학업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 사법시험에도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김장하 선생은 한약업사로서 번 돈으로 명신고등학교를 건립하여 경상남도에 기증하였고 수백 명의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하였으며 형평운동 기념사업회, 진주 오광대 복원사업, 경상대학교 남명관 건립 등 좋은 일을 많이 하였습니다. 선생은 제게 자유에 기초하여 부를 쌓고 평등을 추구하여 불합리한 차별을 없애며 박애로 공동체를 튼튼히 연결하는 곳이 가능한 곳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몸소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김장하 선생 생일 기념 행사에서 문형배 재판관은 사법고시 합격 후 김장하 선생에게 인사를 갔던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선생님께 이제 고맙다고 인사를 갔더니 어, 자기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고 자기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어, 갚아야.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 제가 음, 조금의 기여를 한 게 있다면 그 말씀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 눈물을 보이는 문형배 판사님의 모습도 인간적이고 감동입니다. 문형배 판사님은 퇴임 후에도 영리 목적의 변호사 개업은 안 한다고 했습니다.
후보자께서는 헌법재판관 임기가 끝, 끝나신 이후의 인생 설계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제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지는 않았지만 그 영리 목적의 변호사 개업 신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약속을 해주시는 겁니까?
네, 합니다.
네, 그 모범을 후배 판사들도 후배 재판관들도 좀 따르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사법계 깊이 뿌리 박혀있는 전관예우, 그 틀 안으로 들어만 가도 문형배 간판 달고 로펌 세우면 연 수십억 수백억을 벌 수도 있는데 요즘 세상에 찾기 힘든 청렴한 공직자 삶의 표본이라고 봅니다. 근대사, 현대사를 거치며 대한민국을 지탱해온 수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국민들에게 멘토가 되고 리더가 되어준 이런 분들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이 유지되고 발전되었습니다. 물론 맨몸으로 총칼 든 군인을 막아섰던 천구백팔십 년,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애국 시민들의 역할이 큰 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월 십팔일 퇴임하시는 존경하는 문형배 재판관님의 앞날의 건강과 행복, 영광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법관의 길을 걸어온 지난 이십칠 년 동안 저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한민국 헌법의 숭고한 의지가 우리 사회에서 올바로 관철되는 길을 찾는 데 전력을 다하였습니다. 그것만이 선생의 가르친 대로 제가 우리 사회의 진빚을 조금이나마 갚을 수 있는 길이라 여기면서 살아왔습니다. 제가 헌법재판관에 임명되더라도 지금까지 간직해온 저의 초심은 언제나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피청구인은 취임한 때로부터 약 이 년 후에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에서 피청구인이 국정을 주도하도록 국민을 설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피청구인의 의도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야당을 지지한 국민의 의사를 배제하려는 시도를 하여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여 이 사건 계엄을 선포함으로써 국가 긴급권 남용의 역사를 재현하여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고 사회, 경제, 정치, 외교 전반, 전 분야의 혼란을 야기하였습니다. 국민 모두의 대통령으로서 자신을 지지하는 국민을 초월하여 사회 공동체를 통합시켜야 할 책무를 위반하였습니다. 피청구인의 법 위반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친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대통령 파면에 따르는 국가적 손실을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됩니다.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